안녕하세요. 조윤희 중개사입니다. 저번 영상에 이어서 오늘은 산곡6구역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산곡6구역은 자이, 힐스, 하늘채 이렇게 컨소시엄으로 진행되는 재개발 구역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드론 영상뿐만 아니라 현재 진행 단계 그리고 거래되고 있는 프리미엄 시세까지 싹 다 모아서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산곡역 5번, 6번 출구를 인접하고 있는 단지가 바로 산곡6구역입니다. 드론 영상을 보시는 것처럼 작년 12월 달에 10번지 일대는 이미 부분적으로 철거가 진행이 됐습니다. GS, 현대, 코오롱 이렇게 구역이 나누어져 있기 때문에 그 시기에 맞춰서 또 철거가 진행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건물 해체 신고 접수가 완료됐다고 하네요. 그래서 GS 부분과 또 현대 부분까지 펜스 설치를 다 완료하여 앞으로도 추가적으로 철거가 진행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산곡6구역은 크게 10번지대, 13번지대, 우정주택, 백마주택 이렇게 좀 부분적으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 수원아파트가 위치하고 있는 그 공간에 이제 어린이 공원과 공공문화체육시설이 위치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더 올라가시면 세창아파트 바로 옆쪽으로 삼도아파트가 있거든요. 거기도 또 공원과 같은 입주민들이 사용할 수 있는 공간으로 진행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또 저희가 항상 누누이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 산곡6구역은 숲세권이라고 했잖아요. 이 드론 영상을 보시면 더 확연하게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바로 그 구역 내에서도 둘레길이 연결되어 있어서 등산로도 이용하시기 좋고 또 원적산 공원까지 도보로 10분 이내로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정말 쾌적한 단지가 바로 산곡6구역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산곡6구역은 초품아 단지로 산곡북 초등학교를 품고 있는 단지이고요. 그리고 현재 거래되고 있는 시세는 24평의 경우 1억 8천에서 2억 정도 선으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30평 같은 경우는 2억 2천에서 2억 4천 정도 선으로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 34평형은 2억 6천에서 2억 8천 정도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또 산곡6구역이 초역세권의 단지인 만큼 큰 도로변들을 많이 인접하고 있어요. 그래서 교통영향평가 및 도시계획시설 변경 심의 업무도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승인이 되면 더욱더 속도가 빠르게 진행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랑 함께 빠르게 산곡6구역을 둘러보셨는데 어떠셨어요? 정말 드론 영상을 보면서 저는 또 한 번 느낍니다. 정말 최고의 입지, 그리고 최고의 브랜드를 갖춘 곳이 바로 산곡6구역이 아닌가 싶은데요. 좀 더 빠른 속도가 진행이 된다면 더욱더 가치가 높아질 수 있는 곳이 바로 산곡6구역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지금 위치하고 있던 그 공병부대 계획도 너무나도 큰 개발 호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 산곡6구역에 관심 있으신 분들 빠르게 움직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매물에 대한 접수 항상 받고 있고요. 또 관심 있는 분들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제가 정확하고 신속하게 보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행복홈즈TV 조윤희 중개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